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법률사무소 늘찬의 최정인 변호사.
김병훈 변호사입니다.
변호사님, 요즘 사건이 많아서 많이 바쁘시죠?
아무래도 일, 이월 달에 비해서 갈수록 사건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변호사님도 요즘에 얼굴 뵙기가 좀 어렵던데요.
아니, 법조계가 일, 이월 추운 겨울 시즌에는 뭐 비수기라고 해서 사건 사고가 조금 덜 들어오는 편이고요. 아무래도 삼월부터 조금 더 날씨가 많이 풀리고 하다 보면은 얼어붙었던 마음도 녹으면서 내가 못 받고 있던 돈도 더 적극적으로 받고자 하고, 또 음주 가무가 늘어나서 뭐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요즘 정말 많이 바쁜데요. 그래도 저희 늘찬 튜브를 구독해주시는 몇 안 되지만 <laughs> 소수의 몇 안 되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
소수의
최근에 변호사 법무법인을 사칭하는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처벌되는지, 그리고 그 사칭하는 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속지 않을 수 있을지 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변호사님, 법무법인이라던가 변호사를 사칭하게 되면은 어떤 죄가 성립하나요?
어, 기본적으로 변호사를 사칭하면 그것 자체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
네.
우선 어, 변호사다, 그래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하고 돈을 받으면은 변호사법으로 강하게 처벌을 받게 되고요. 그리고 어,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다, 그런 회사에 있다 라고 자신이 법률 서비스를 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변호사법 위반으로 처벌이 될 수 있습니다.
음,
마지막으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이다 또는 제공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예를 들면 명함에다가 어, 변호사 누구누구 누구 해서 명함을 보여주는 그 단순하고 소소한 행위 자체도 경범죄 처벌법상에 어, 처벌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법뿐만 아니라 법무법인이라든가 변호사를 사칭을 해서 상대방을 속이고 돈을 받아낸다면 사기죄도 성립할 수 있겠네요.
뭐 흔히 요즘에 많이 발생하는 문제가 갑자기 전화를 받으면은 난 누구 변호사인데 뭐 저작권을 침해했다 라면서 돈을 요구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.
어,
그런 행위들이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사기 범죄에 해당합니다.
음. 변호사님, 그러면은 법무법인 변호사를 사칭하는 사람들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수 있나요?
우선 모든 변호사들은 대한변호사협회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대한변호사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신 다음에 그 변호사를 검색하시면 소속 등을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. 변호사라고 말한 사람이 한 내용과 실제 인적사항 그리고 사무실이 맞는지 확인하시는 게 가장 첫 번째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어, 또한 만약에 그 변호사라고 말하는 사람과 마주보고 있다면은 좀 신뢰되거나 부담스러우실 수는 있겠지만 많이 의심이 된다면 가장 확실한 거는 변호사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실제 변호사님도 신분증 가지고 계실 텐데요.
네.
한번 어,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?
그렇죠. 저도 간혹 가다가 변호사 신분증을 보여달라는 그런 뭐 요청을 받기도 하는데요. 그래서 항상 변호사 신분증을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. 제 신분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변호사 신분증 최정인 대한변호사협회. 몇 년 전에 찍은 거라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젊어 보일 수는 있는데요. 뭐, 저 맞고요. <laughs> 변호사님도 변호사 신분증 혹시 가지고 계실까요?
저도 항상 휴대하고 있는데요. 제 거는 최정인 변호사님이랑 살짝 색깔이 다릅니다. 이 빨간색 줄이 위에 있는데요. 아까 최정인 변호사님 거 같은 경우에는 파란 줄로 되어 있었거든요. 이 레벨 차이를 드러내는 거고요. <laughs> 여기 빨간색이 고레벨이고요. 파란색이 저레벨입니다. 아, 사실 그거는 아니고요. 농담이고요. 저는 어, 예전에 발급받은 걸 아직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어, 최정인 변호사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천이십 년도나 아니면 십구 년도쯤에 바꿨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 줄로 되어 있고요. 실제 색깔은 뭐 위, 위조 여부를 판단하시는데 근거를 삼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어, 이제 모바일 신분증도 나왔습니다. 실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핸드폰을 통해서 신분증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어, 이 기차표처럼 한쪽 방향으로 글자가 흐르게 되어 있어서 위변조가 어렵다고 합니다.
네, 이것으로 법률사무소 늘찬의 저희 최정인 변호사와 김병훈 변호사는 진짜 변호사인 것으로 드러났고요. 변호사님, 저희 법률사무소 늘찬은 상담부터 뭐 조사라든가 재판까지 변호사가 직접 다 수행을 하죠.
예. 저희와 만약에 사건을 하시게 된다면은 좋던 싫던 처음부터 끝까지 지지고 볶고 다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를 잘 봐주시고 저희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으면은 같이 사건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못 믿어온 사람이다 싶으시면은 어, 주변에 또 좋은 변호사님들과 사건을 잘 해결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뭐 김병훈 변호사님은 몰라도 저는 뭐 믿을 만한 사람이니까요. 저한테 항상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이걸로써 변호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실제 변호사인지 여부를 확인해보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고요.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영상이나 사건 사례들을 가지고 찾아올 테니 저희 늘찬튜브를 많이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구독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